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담보대출 50년 상환, 1금융, 월불입금 100만원, 3억 초반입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조망입니다. 조망만 포기하면 모든 게 완벽해요. 2번 방 사이즈가 거실 폭입니다. 4m가 넘어요. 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부평구 갈산동의 유일한 주택등기 현장인데, 자, 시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망은 안 좋아요.
조망은 보여요. <laughs>
조망은 포기하세요. 근데 나머지 공간이 괜찮다면, 그리고 담보 무입이라면, 그리고 50년 상환이라면
무입주 좋다. 50년 상한이 있어요?
있습니다. 조망은 포기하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전실은 키 큰 장 3칸. 이쪽은 좀 특이하게 신발장 개념도 밑에는 있는데 여기는 옷을 걸어 놓거나 수납할 수 있는 뭔가 취미 공간을 꾸밀 수 있는 그런,
네. 이 여공간이 진짜 특이한 것 같기는 해요.
예, 요거 이제 옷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걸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특이하게 되어 있고요.
네.
요것도 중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고정되어 있긴 한데 열면 이렇게 열리고요. 열고 닫을 수 있는 여닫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조망은 포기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하지만 나머지 구조가 좋습니다. 안방, 거실, 2번 방, 그리고 3번 방이 꽤 준수하게 잘 나왔어요.
여 집이 되게 좀 휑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집의 인테리어가 되게 심플한 인테리어를 추구하더라고요.
그쵸. 유행어죠. Simple is best입니다. 자, 제가 왜 아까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여기 2번 방이 진짜 길어요.
네. 네.
이쪽은 작은데 다른 지금까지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는 진짜 2번 방 길이만큼은 최고입니다.
네. 네.
이 방을 적은 세대수가 사신다고 하면 이 2번 방을 드레스룸을 꾸민다고 하면 진짜 기가 막히게 꾸밀 수 있어요.
야, 이거 4m 넘겠는데?
그쵸. 4232가 나옵니다.
이 옆에 있는 이 벽면이 거실 벽면이에요, 지금.
그렇죠.
<laughs> 와.
그리고 요쪽 폭은 짧죠. 2200 나오는데 그래도 드레스룸 꾸미고 옷방으로 꾸미신다고 하더라도 진짜 많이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2200. 저 끝쪽에다가 딱 침대 놓으면 딱 떨어지겠다, 이렇게. 정확히 딱 떨어지고 나머지 공간에다가 이제 집기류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아니면 뭐 위아래 이제 1층, 2층 침대 놓고 뭐 애기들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네네. 그렇죠. 여기 2층이니까 또 그게 가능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2층이니까 밑에는 없으니까 필로티 구조라 애들 뛰어나도 충분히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자, 메인 욕실 볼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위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1층에 거울, 세면대, 양변기 있고 코너 선반도 있고 뭐가 하나 없고 <laughs> 뭐가 하나 없지만 예, 그거는 입주하실 때 달아드립니다.
여기 수납장.
제가 약속을 받아낸 겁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은 깊이감이 있고, 일단 여기가 타입이 두 번째 동이에요. 총 3개 동 40세대 중에서 이게 2개 동인데 이 동의 컨셉이 방들을 좀 크게 뺀 컨셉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두 번째 동만은 방이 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번 방도 결코, 그쵸, 길어요.
여기도 기네.
한쪽 면 길고 웬만한 지금 모든 타입 통틀어서 방 사이즈 체크해보면 가장 길어요.
얘도 4m 나오겠는데요?
거의 4m예요. 3942,
아, 4m 맞네, 그러면.
2404.
그러면 이쪽이 이 가로폭은 좀 더 여기 옆에 있는 방보다는 크네요.
그쵸. 0.2m 커요. 2200, 2400. 다용도실 크기는 일반적인 사이즈의 다용도실인데 유일하게 지금 괜찮은 조망은 이쪽 3번 방에서 보이는 조망이 제일 좋아요.
근데 되게 아이러니하게 여기가 이 막힌 조망 있는 호수 있잖아요.
그쵸.
그게 다 나갔어요. 얘가 하나 빼고.
그쵸.
나머지 호수는 다 나갔어.
그러니까 3층도 사실상 막혀 있거든요.
다 막혀 있어요, 보니까.
3층 다 나갔어요.
아니, 그러니까는 이 막혀 있는 호수가 제일 늦게 나갈 것 같은데 얘가 제일 먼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작은 방 보셨습니다.
네.
맞아요. 원래 따지면 4층, 3층 이렇게 먼저 나가는데, 야, 원래는 여기 2층이 다 빠지고 대출이 안 나와서 이게 해약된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4천 넘었죠?
4천 넘었죠.
<laughs> 거실 폭만 재드리면 되겠죠?
그렇죠.
자, 보시면 거실 폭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실 폭이 3750 나와요.
어우, 거실도 크네.
그렇죠. 양방향에 TV선 돼 있기 때문에 이쪽에 대형 소파 놓고도 안마의자 놓을 수 있고요.
네네.
대형 TV, 에어컨, 전열 교환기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게 통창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 열면 유리 난간이 양쪽에 되어 있고요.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불투명 유리 필름지를 시공을 해놨죠.
와, 여기가 저런 것까지 세심한 배려가 좀 있기는 하다.
왜냐면 그렇죠. 그러니까 나간 거겠죠. 2층인데도 불구하고 담보 무입인데 분양가 3억 1천만 원대인데 50년 상환인데
오. 그렇죠. 50년 상한이 이게 쉬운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어려워.
50년 상환 어려워요.
예, 없어, 진짜.
50년 상환이면 여러분 월불입금이 100만 원대일 겁니다. 3억을 받아도.
그렇지. 와, 씨.
웬만하면 요즘에 150이 넘어가는데 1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이 현장이 진짜 그래갖고 입주금 적으신 분들한테는 최고인 것 같아요.
최고예요, 진짜로. 그래서 이 집이 굉장히 빨리 나갔습니다. 첫 번째 동도 빨리 나갔어요. 왜?
그렇죠.
50년 상환이니까.
맞아요.
주방은 아쉽게 양문형 냉장고 자리 한 대. 그리고 주방은 좀 짧죠. 여기에 식탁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요.
두 개네요?
팬트리 공간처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수전이 있거든요. 지금 가려져 있는데 수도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실로 쓰거나 아니면 주방 옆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거나.
네네네. 앞에 저기 수도가 있네요. 차라리 저쪽에다 세탁기 두시고, 안에 보니까는 환기창이 지금 없더라고요. 저쪽에다 세탁기 두시고 여기 진짜 주방 팬트리로 쓰셔도 되고, 방금 말한 대로 냉장고가 한 자리니까 하나 안에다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요 세로 길이가 확실히 길다 보니까 요 앞에다가 아일랜드 진짜 하나 두셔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이 세로 길이가 아까 4m 넘었잖아요.
지금 흥분하신 거 보니까 본인 손님한테 이거 추천하려고 하죠.
이거 <laughs> 저희 만나실 분 있거든요.
<laughs> 아유, 추천해 주세요. 예.
네네네네.
<laughs> 안방을 보면 요거 진짜 괜찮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이거 꿀매물입니다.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지만,
야, 이 집이 확실히 집 크기는, 방 크기는 제일 크네요, 여기서.
그쵸. 3m에 3492가 나오니까 안방도 커요.
그렇죠.
진짜 제가 아까 그래서 말씀드렸죠. 초반에 원래 이런 말 안 하잖아요.
맞아요.
조망 포기하라고.
맞아.
조망만 포기하면 모든 게 완벽하다고.
아, 이게 이쪽 호수가 빨리 나간 이유가 솔직히 조망은 가리더라도 이 방 크기가 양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딱.
아, 그쵸.
예.
2번 방 아까 4m 넘어가는 거 한쪽 면이.
아, 그렇죠.
야, 아까 그 4m 넘어갔으니까 13자가 좀 넘는데도 장을 한쪽 면 다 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야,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아까 제가 메인 욕실에도 뭐가 하나 없다고 했어요.
네.
부부 욕실에도 없죠. 하지만 입주할 때는 뭔가 달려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똑같은 컨셉으로 되어 있는데, 야, 샤워기 수전, 해바라기 수전이 오랜만에 제 키에 맞게끔 세팅을 했어요.
아니지. 그건 내 키에 맞는 거지.
<laughs> 제 키에도 맞아요.
<laughs> 아니, 그건 너무 타이트해.
<laughs> 어우, 이거 특이하네.
내 키에는 아주 안성맞춤이다.
이거 좀 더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올릴 수가 있네요.
올릴 수 있나 보다.
아, 이거 돌리면, 야, 이거 사실 좀 놀랐는데.
우와. 그렇지. 그게 말이 안 되지.
<laughs> 야, 재밌다.
아, 그게 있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안방 보셨습니다. 조망 빼고는 모든 게 완벽합니다. 50년 상환, 월불입금 100만원 왔다 갔다.
야, 진짜 집도 크고 월불입금 적고.
그쵸? 사람들이 요즘에 분양가 이제 어느 정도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
3억 초반 찾으시는데 3억 초반에 실평수도 25평형입니다.
야, 거기다가 2층이라서 애 있는 집들 좋고, 거기다 오는 길에 보니까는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어.
그쵸? 초등학교가 은근히 되게 커요, 여기가.
아, 증축공사하고 있어.
<laughs> 그리고 무슨 엄청 큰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서 어린 자녀 키우시기에도 좋고요.
엄청 커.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10년 이상 거주하셔도 문제가 없는 집입니다. 자, 오늘 현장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여서 하마TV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TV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